좋습니다.
개또.
아우예, 빠삐코.
빠삐코 써야 될 거.
어, 이재원 씨의 엄마 카드가 등장했습니다.
제, 제 카드.
아, 아, 죄송합니다. 어.
네네네.
A few moments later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이제 요리를 하게 된 제이 조의 이재원.
안재윤입니다.
이제 저희가 할 거는 핫도그, 와플 하고 꼬치입니다. 만듭시다.
그래, 만납시다.
그때는 알지 못하였다. 요리가 정말 어렵다는 것을.
저, 저, 저 반죽에다가 해요. 그러면 이제 빵가루가 묻힐 수 있거든요. 빵가루를 묻히고 그 다음에 뭘 해야 하죠?
빵가루 고치고 다시 튀겨야 되잖아요.
그쵸.
세 개를 넣을 자리가 없네요.
뽀개죠. 이게, 아니, 안, 안 뜨거워요?
아니, 괜찮아요. 얘를 뽀개자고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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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자, 됐습니다.
꼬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것도 따줍니다. 혹시 딸 줄 아시나요, 이거? 간다, 치키, 치키. 오이. 자, 그러면 이제 월남쌈을 싸볼 거예요. 이제 이쪽에다 담가줘요. 반으로 담그고 이쪽으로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렇죠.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월남쌈을 말아줘요. 한 번, 두 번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제 반죽을 할 겁니다. 그럼 혹시 이 반죽은 누가 했나요?
제가 직접 했습니다.
오. 기름을 올립시다.
걔도 인덕션이 안 될 것 같은데, 그러고 보니까.
아이고야. 그냥 이거 꽂습시다.
그것도 안 돼.
이거 안 돼?
얘가 됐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.
아. 아, 와, 다음부터 다시 시도하지 말아야겠다. 이거 너무, <laughs> 잠깐만요. 뚱뚱하지 않아?
그죠?
빵가루. 일단 빵가루를 묻혀줘요. 이제 이걸 투하해줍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튀기지? 야, 반죽을 하지 말까? 꽂은 거 다시 빼고 그냥 이거 튀기고 꽂자.
그때 동안 꼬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와플을 한...
그 다음에 꼬치에다가 떡과 스팸을 꽂아주겠습니다.
이거 놓고 다리가 있잖아. 아예 안 되는구나. 그러면 얘는 버리자. 아씨, 어떡하지? 핫도그만 만들까?
와플은 그러면.
와플? 와플은 그냥 돌려. 여기도 잘 떨어지게. 와플 넣을게요. 와, 까줘. 아우 씨, 안 나와. 나 와플. 일단은 이제 끝났습니다. 끝! 와.
와.